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현실 연애 코치 혀니언입니다. 육각형 남자, 육각형 여자, 이 단어가 최근에 엄청 유행했었죠. 근데 외모, 집안, 직업, 자산, 학력, 성격, 이 모든 걸 갖춘 완벽한 사람은 이 세상에 거의 없고 있더라도 당신을 만나지 않겠죠. 제가 옛날 영상에서도 말했는데 당신이 대화 능력이 뛰어나고 말할 때 매력이 있다면 조건 4가지를 보고 아니라면 3가지를 따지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자기 자신이 매력이 없고 별로라 생각되어도 최소 2가지는 따져야 합니다. 모태솔로라고 전부 다 포기해버리면 어차피 상대가 이성으로 안 느껴지잖아요. 본인이 alpha male 또는 alpha female이라 욕심낼 수 있다면 5개 이상 따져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런 사람은 거의 존재하지 않고 존재한다 해도 이미 결혼을 했겠죠. 저는 이 표에 점수판이 있길래 궁금해서 제 점수를 합산해봤는데요. 60점 만점에 35점으로 측정했습니다. 이게 한 영역에서 0.1점 이러면 점수가 확 낮아지는데 그렇지 않다면 35점 정도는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계산해보세요. 그리고 모든 연애는 끼리끼리라 대부분 연인들은 점수가 비슷할 것입니다. 만약 완벽한 육각형의 이성이 본인에게 다가온다면 가볍게 보고 접근했을 확률이 큽니다. 본인이 육각형 인간이 아니니깐요. 그러니까 정신 차리고 최소 2가지에서 4개 정도의 조건만 따집시다. 저는 직업과 재밌는 성격을 원합니다. 제 이상형이 미미미누랑 오킹이거든요. 여러분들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소개팅 회사를 창업했는데 기본 베이스가 이성의 조건을 최소 2가지는 따지자입니다. 그래서 여러 항목 중 2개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남자는 대부분 얼굴이나 날씬한 체형을 선택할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성격도 많이 선택하더라고요. 대부분 30대 중후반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 자기 객관화가 잘 되어 있는 느낌? 여자는 대부분 직업을 선택했습니다. 아직 데이터가 충분히 쌓이지 않았는데 1년 후에는 데이터로도 만들어 보고 싶어요. 그리고 성격도 좋다 나쁘다로 나뉜다기보다는 외향적 성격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조용하고 차분한 성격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다 보니 이렇게 2가지로 나눠서 항목을 만들어 봤습니다. 또한 재밌는 성격, 솔직한 성격 이런 세세한 항목도 만들었어요. 여자들 중에는 상대의 제사 여부, 흡연 여부 따지는 사람도 있어서 김장 여부까지 넣을까 하다가 말았습니다. 그리고 남자들 중에는 상대의 문신 여부, 과음 여부도 따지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추가하였습니다. 항목들이 은근히 재밌고 깊게 고민하게 되니까 한 번씩 링크 타고 들어와 주세요. 그럼 안녕.